겨울무 솎은 거 한 두 단은 되겠네요. 그래서 이렇게 씻어서 준비가 되어 있고요. 소금에 간할 거예요. 이렇게 이 컵으로 일단 한 컵 들어갔습니다. 물은 이렇게 종이컵으로 한 10컵 될 거예요. 이게 한 두 단 될 거예요. 소금이 2컵 들어갔습니다. 1시간 절일 건데요. 중간에 한번 뒤적 이렇게 한번 뒤집어 주세요. 중간에 한번 더. 양념할게요. 믹서기에 가는 것부터 할게요. 저 이게 사과 반절 넣겠습니다. 그 다음에 배도 반절 들어갑니다. 껍질 벗겼습니다.
그 다음에 양파가 적은 거 2개, 이게 마늘 깐 게 한 16개 정도 됩니다. 물은 종이컵으로 2컵입니다. 고추가 둘, 넷, 여섯, 여덟, 9개, 빨간 고추, 홍고추가 이렇게 해서 밥을, 이거는 찰밥입니다. 찹쌀로 한 밥 2스푼 크게 넣을 겁니다. 이래서 갈아 오겠습니다. 믹서기에 간 거를 여기다 부어주세요. 그리고 저는 찐젓갈을 넣겠습니다. 찐젓갈 일단은 한 컵 들어갈게. 한 컵 안 되게 들어갔습니다. 그 다음에 멸치액젓. 멸치액젓은 한 2스푼 정도 일단은 넣고 나중에 넣겠습니다. 참깨 1스푼, 고춧가루 1컵, 생강즙 2스푼, 살짝 간 한번 볼게요. 약간 싱겁거든요. 멸치액젓을 한 2스푼 정도 추가할게요. 버무리겠습니다. 간해가지고 이렇게 씻었습니다. 씻어서 이렇게 만들었습니다. 이렇게 씻어서 이렇게 만들었습니다.
내가 왔는데. 네?
다 됐습니다.
여기를 한 통 딱 나오게 안 되게. 감사합니다. 이렇게 해서 맛있게 먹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무김치를 담아봤습니다.